ジャスティス、発進どうぞ。
新アスカ、ジャスティス、行きます。
STTS 808 임모탈 저스티스 건담. 이 기체는 건담 시드 프리덤에 등장하고 신 아스카가 탑승하는 초반 주역 모빌 슈트다. 임모탈 저스티스 건담은 오브 연합 수장국의 모르겐테이터사에서 인피니트 저스티스 건담의 데이터와 가변 기능이 있는 무라사메의 기능을 활용하여 제작한 모빌 슈트다. 이 가변 능력을 활용하여 높은 운동성을 보유하고 있으며 단독으로 지구의 대기권을 돌파하는 모습도 보여준다. 이런 특징은 형제 기체인 라이징 프리덤 건담도 보여준다. 거기에 전투기 형태의 이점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 무게도 저스티스 시리즈 중에서 가장 가볍고 작은 크기를 갖고 있다. 이런 특징 때문에 세계평화 감시기구인 컴퍼스에서 활동하여 지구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분쟁 장소에 무력 개입을 할 수 있다. 전체적인 외형은 인피니트 저스티스 건담, 저스티스 건담, 세이버 건담, 이지스 건담의 다양한 특징이 보인다. 하지만 임모탈 저스티스 건담은 지휘관 기체가 아니기 때문에 센서는 프레임만 남고 폐지됐다. 폐지되고 간소화된 부분도 있지만 전천후 모니터 같은 신기술이 많이 탑재됐다. 거기에 핵동력으로 움직이는 기체이기에 높은 성능을 보유하고 있다. 또한 에너지의 효율을 최대한 높이기 위해 variable phase shift 장갑을 채택했다. 무장은 MMI, GAU27Q 20mm CIWS 원더팔케 발칸, MA, M727A3 고에너지 빔 라이플, 길 고에너지 빔 캐논, MA, FED 비세르너겔 빔 부메랑, MMI, SEMO X 칼키트라 빔 중참각 등이 존재한다. 그리고 특수 장비로 DFM3 스카이다트 리프터 시스템과 RQM75 플래시 엣지 4 실드 부메랑 등이 존재한다. DFM3 스카이다트 리프터 시스템은 저스티스 시리즈의 파튬 계열의 장비처럼 탈착 기능은 없다. 하지만 모빌 아머로 변신했을 때 기체에 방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높은 운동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 RQM75 플래시 엣지 4 실드 부메랑은 라이징 프리덤 건담의 실드 부메랑과 비슷한 무장이다. 평소에는 실드처럼 사용할 수 있지만 칼날을 전개해서 드라군 시스템처럼 활용하는 것도 가능하다. 원래 저스티스 시리즈는 아스란 자라의 전용기라고 해도 무방하지만 신 아스카에게 배정받았다. 아무래도 아스란 자라의 인피니트 저스티스 건담의 실전 데이터를 활용하여 제작된 기체에다 키라의 불살 전투 방식을 따라 하기 때문에 신 아스카는 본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됐다. 그럼에도 작품 내에서 라이징 프리덤 건담과 함께 다양한 활약을 했다. 그리고 작품이 흐르면서 라이징 프리덤 건담과 함께 파운데이션의 함정에 빠진다. 이때 블랙 나이트 스쿼드 루드라의 맹공으로 전투불능 상태가 된다. 이후에 핵미사일 폭발로 인해 완전히 파괴된 것으로 추측된다. 비록 파괴됐지만 원래 예정된 아스란 자라가 탑승했다면 더 활약할 수 있는 기체였다.
してんじゃねえよ。